뭐 엔진 소리나 뭐 엔진 미션에 관해서는 뭐 되게 괜찮고요. 그리고 보증도 해드리니까.
이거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?
배터리가 없어가지고.
아, 이것도
그렇습니다, 여러분. 그냥 지금 개별 달린 거 같이 보고 계시는 거예요?
예, 예. 칠 미터 사십짜리.
네, 압축, 압축, 압축하고 지금 압축으로는 배터리는 완, 완전 방전이랑 며칠 전까지는 걸렸었는데 완전 완전 방전된 것 같아요.
예.
배터리 같은 경우는 그때 요거 마음에 드셔서 진행하려고 했었다가 할부 한도가 안 나와가지고 못 하셨던 거거든요.
예.
그때 뭐 엔진 소리나 뭐 엔진 미션에 관해서는 뭐 되게 괜찮고요.
음.
그리고 보증도 해드리니까.
이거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?
배터리가 없어가지고.
아, 이것도 배터리 씌워도 되는구나.
예, 지금 연장을, 연장을 하도 안 챙겨와가지고. 그러니까 오일 종류도 새는 건 하나도 없어요. 제가 다 그거는 다 확인했거든요.
예.
그 차도 상태는 좋아요. 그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때 그분도 마음에 드셔가지고 이제 요거 하신다고 하셨다가 할부가 돼가지고 그분은 못 하셨거든요.
차, 차가 어디로 올라와 있어요? 케이비에는 뭐 이게 육사장님 앞으로 나와 있고.
맞아요. 저희 거를 올린 거예요. 그러면은 아, 공구함을 가면서 떼,
예, 예. 뒤에, 뒤에 밑에 하나가 달려 있어야 돼요.
공구함을 이쪽에 달려있다가 뗐나 보다. 공구함 때문에. 저 공구 박스 떼고 스페어 타이어 걸어드리는 거는 뭐 문제가 아니니까요. 필요하시면 그럼 말씀하세요. 어, 필요하시면은 그건 달아드릴 수 있으니까.
예?
제가 그걸 달라고 하면은 공구 박스는 빼야 될 거예요. 뭐 필요하시면 네, 그거 달아드리는 거는 뭐 큰일 아니니까요.
그렇죠.
서류는 더 혹시 챙기셔, 저기 뭐지?
저는 뭐뭐 있어야 되는데요.
서류 남바 같이 가지고 가시, 차만 갖고 가시는 거 아니죠? 남바도 같이 필요하신 거죠?
넘버도 같이 이제 하려고.
서류가 좀, 좀 몇 개 들어가서 어차피 서류는 한번 다 떼, 떼시고 한번 오셔야 되긴 해요.
예. 예.
제가 그거는 문자로 좀 보내드릴게요.
아, 그러면 서류를 해서 아예 오긴 와야 되는, 일단 뭐,
제가 사장님을 제가 저기 도맡아서 할 테니까 그러면은 서류 준비하시고 금액적인 부분을 제가 확실하게 여쭤봐서 이렇게 하시면 한 번 더 서류 들고 올라오시고요.
예, 예. 예, 예.
예, 예.
그리고 스페다이도 하나 달아야 되고.
그렇게. 예. 고, 그거, 그거,
여기는, 여기는 스페다이하고 구하기 쉽지만, 우리는 아니잖아.
예. 그거, 근데 그 내용은 지금 말씀하신 까먹으니까 계약할 때 한 번 더 얘기해 주세요, 저한테.
예. 예. 예, 예, 예.
그러면 제가 그때 챙길, 챙길 테니까.
예, 예.
그때 말씀 안 해주시면 저 또 까먹으니까. <laughs> 예, 그거는 그때 한번 말씀해 주시고.
알겠어요. 오늘은 정해놔?
혹시 그 전에 대우 거 타셨어요? 그 전에 대우,
아니요, 대우가 안 탔어요. 작은 차 샀는데, 어.
예, 예. 장점이, 현대계 장점이 이 대가리가 작아요. 그게 장점이에요, 또 그게. 낮고. 예, 같은, 같은 톤수의 대우 거는 높고 대가리가 커요.
높은 집 신기가 있는 땅이 칠 미터 사십짜리를 보니까.
예.